원조대인은 장풍과 대결에서 승리한 비룡에게 광주에 가서 특급 요리사 시험을 치를 것을 제안한다. 광주 최고 식당 양천주가에 입성한 비룡은 항상 풀 메이크업으로 간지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장룡사부를 만난다. 짙은 아이라인의 장룡사부는 비룡이 가져온 원조대인의 소개장을 읽더니 구겨서 던져버린다. 그리고 눈을 감고 핑거 스냅을 시전하자 냄비, 칼과 함께 청경채가 날아온다. 이제 밥 먹을 시간인데 청경채라도 한번 볶아보겠냐는 장룡. 첫 미션에 비룡은 의욕이 넘친다. 청경채는 중화요리 대표 야채인데 사천이나 광동이나 다를 게 있겠냐며 요리를 시작한다. 한쪽 냄비는 물을 끓이고 다른 냄비는 연기가 날 때까지 달궈주는 비룡. 청경채를 데치기 시작하자 장룡사부의 얼굴은 일그러져 흡사 베지터처럼 보인다. 어쨌든 데친 청경채를 웍에 넣고 좌우로 흔들어주며 볶아준다. 청경채 볶음 완성. 하지만 비룡의 청경채 볶음만 남았고 사람들은 거들떠보지도 않는다. 소추 이 녀석은 한술 더 떠 바로 음수통에 직행시켜버린다. 광주 지방의 흙냄새가 원인임을 깨달은 비룡은 만사통이 피 같은 술을 쏟는 것을 보고 아이디어를 얻는다. 다음날 아침 분위기 꽤나 잡으면서 다시 기회를 달라 한다. 그리고 어디서 구해온 것인지 마법의 물로 만들겠다며 정체불명의 액체를 가미한다. 기름에다 대고 매직 워터라니 확실히 약팔이 기질이 다분하다.
泥の匂いを消してくれ。
어쨌든 마법의 물이 가미된 냄비에 청경채를 넣어 데친 후 힘차게 볶아준다.
チンゲン菜をさっとく ぐらせ。炒めて炒めて。できました、長湯さん。
장룡 앞에 다시 한번 청경채 볶음을 내놓는 비룡. 한입 맛본 장룡의 관자놀이에 번개가 떨어진다. 마법의 물이 궁금하다는 장룡. 닭에서 추출한 기름과 땅콩 기름을 적절히 섞인 사천식 기름이라는 비룡.
はい、この 油、四川料理の仕上げに使われる鶏から 抽出したジン油とピーナッツ 油を一定の割合 で混合した もので、とても 軽くあ っさりした油なんです。
닭기름을 팔 리가 없기에 직접 추출하여 땅콩 기름과 믹스 매치하였다. 그럼 맛을 보도록 하겠다.
자, 여러분, 비룡의 청경채 볶음이 완성됐습니다. 비룡이 유일하게 실패하는 요리가 바로 이 청경채 볶음입니다. 이 이후로 전혀 실패하지 않거든요. 어쨌든 닭기름하고 땅콩기름 섞어서 이제 만들었다는 요거 그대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뭐 우리나라에서 파는 청경채에서 흙냄새가 안 날 거기 때문에 어떤 차이가 있겠냐마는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자, 해조 한번 먹어봅시다. 비룡이 아무것도 안 넣었기 때문에 저도 청경채만 넣었거든요. 그냥 전형적인 그 굴소스로 만드는 그 맛이네. 자, 그러면은 요 마법의 물, 약팔이 비룡의 마법의 물로 만든 이 청경채 볶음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차이가 있을지.
기대됩니다.
딱 땅콩 향이 나죠.
음, 닭기름은 잘 모르겠고 솔직히 닭기름도 좀 있나?
음. 두 번 씹으면 닭기름이야.
어, 대단한데?
대박.
근데 얘보다 더 고소하네. <laughs> 어.
맛있어. 맨 처음에 향은 땅콩 향이 나는데 난 한 두 번 씹었을 때 닭고기 향이 났어.
사실 저는 땅콩 기름을 처음 써봤는데, 아, 이 정도로 땅콩 향이 배어드네. 음식에 향이 상당히 좋네, 고소하니. 음, 이게 훨씬 맛있긴 하네.
어, <laughs> 훨씬 맛있어.
마법의 물인가?
<laughs>
<laughs> 이게 땅콩 향이 들어가니까 뭔가 그 요리에다가 참기름 두른 것처럼 약간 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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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이.
자, 여러분 오늘은 비룡의 청경채 볶음을 만들어 먹어봤습니다. 어, 이제 뭐 약팔이처럼 무슨 마법의 물이라니 하면서 이제 들고 나온 게 닭기름과 콩기름인데, 어쨌든 만들어서 먹어보니까 특히 이 땅콩기름이 상당히 향이 좋고 잘 어울렸습니다. 어, 어쨌든 이쪽이 실제로 더 맛있네요. 자, 요 남은 청경채 볶음은 짭짤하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밥 반찬으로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하하하하. 뭐가 청경채 볶음이냐? 내가 끝장내주겠다.